안녕하세요. 김정원 부동산 소장 김정원입니다. 네, 오늘은요, 밀양시 산외면 금천리에 있는 네, 슬라브 전원주택 오늘 소개할까 합니다. 네, 이곳은 밀양아이씨에서는 약 오 분 정도 소요가 되고요. 어, 밀양아이씨 첫 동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로는 나지막한 산이 두르고 있고요. 우리 집은 하루 종일 햇살 가득한 따뜻한 남향에 지어진 우리 집입니다. 이곳은요, 어, 토지 이렇게 반듯하게 되어 있고요. 현재는 마당에 이렇게, 어, 텃밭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들어오셔서 일부는 예쁜 정원으로 바꾸시면 훨씬 더 아주 예쁜 우리 집이 될 듯 하고요. 네, 이곳은요, 대지 면적 백 평이고요. 그리고 네, 답으로 되어 있는 토지가 백오십육 평, 도로 지분 십 평을 해서요. 어, 토지 면적은 이백이십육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집은 네, 벽돌 구조에, 어, 방향은 남향이고요. 네, 건평은, 어, 서른 평 지어진 우리 집입니다. 어, 이곳은 이천사 년에 사용 승인이 났고요. 그래서 약 한 이십 년 정도 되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토지 반듯하고 또 이곳은 도로 사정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편리하게 올 수 있고, 어, 전원주택 말고도 다른 용도로도 생각해 보셔도 좋을 듯한, 어, 곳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우리 마당에는 현재 이렇게 농사를 짓고 계신 텃밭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집 우측에는 이렇게 농사에 필요한, 네, 이렇게 비가름 되어 있는, 어, 창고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부 되어 있습니다. 어, 뒤쪽에는 이렇게 창고와 작은 비닐하우스가 또 있고요. 네, 우리 집은 현재 네, 이렇게 대문이 두 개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은 아마 주차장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폭넓게 대문을 만들어서 차가 쉽게 들어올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공간이고요. 주차는 이곳에 약 두 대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고, 또 대문 앞에 한 대 정도 하면, 어, 주차는 넉넉하게 약 세 대 정도는 할 수 있는 공간이 네, 나오겠습니다. 이곳은요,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시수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정화조는, 어, 직관을 사용하기 때문에 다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대문이 있는 출입문입니다. 네, 그리고 이곳에는 야외 수도가 양쪽으로 두 군데가 있고요. 네, 우리 집은 텃밭보다 이렇게 단차가 넓게 해서 집이 지어진 집이고요. 굉장히 튼튼한 구조로 지어져 있습니다. 어, 내부 서른 평인데요. 구조는 굉장히 넓게 어, 아주 쓰기 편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네, 현관에서 왼쪽 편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큰 방이 있습니다. 어, 방에는 양쪽으로 아주 큰 창이 나여져 있기 때문에 어, 굉장히 여름에는 시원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루 종일 남향이어서 햇빛 가득한 따뜻한 우리 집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바로 주방이 있습니다. 주방 크기도 넉넉하고요. 네, 현재는 상부장 하부장 되어 있고, 네, 주방에도 이렇게 환기창이 또 별도로 있습니다. 구조는 굉장히 큼직큼직하게 되어 있고요. 어, 전체적인 거는 아마 내부 수리가 필요해 보입니다. 네, 그리고요, 어, 주방 옆쪽에 뒤쪽으로 보시면 또 미니 또 이렇게 화장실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그리고 네, 두 번째 방입니다. 어, 우리 집에 보면 방이 전체적으로 창이 굉장히 크게 나져 있습니다. 그리고 공용 화장실 있고요. 크기는 전체적으로 다 큼직큼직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네, 세 번째 우리 방입니다. 이곳은 방이 세 개입니다. 그리고 어, 화장실 두 개이고요. 넓은 거실과 주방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우리 집 매매 금액은요, 삼억 칠천에 나와 있습니다. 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